들어갔지? 안에 뭐가 들어갔지?
안에 사람들이 타고 있는 여객선이야.
알았어?
어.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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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아빠, 아빠 기타라. 기타. 아, 다리지. 아, 다리지. 내가. 아, 다리니, 다리니. 똑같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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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같아야.
어, 경찰차 찾았네.
이거 뭐예요?
그건 택시.
해치?
네.
이거 뭐예요? 이거 뭐예요?
걔는 해치백이라는 차네. 약간 차의 종류인가 봐.
아버지 차. 아버지 차.
아버지, 할아버지 차 그거 아닌데. 그건 경찰 아저씨 차인데.
아저씨 차인데 얘는 뭐야?
걔는 리무진이야.
미니케이크야. 이거 근데 근데 차.
어, 경찰차.
난.